안녕하십니까. 진영레일파크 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오늘은 진영읍 진영리 대지 180평짜리 매물을 들고 나왔습니다. 매매가 17억 원입니다. 중개업소 정보입니다. 저희 사진입니다. 저희 사무실의 공시법 등록 정보입니다. 지역정보부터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상권 분석이 들어가겠습니다. 김해시 진영읍 여기 보시면은 해당 매물의 위치는 대략적으로 요 정도 됩니다. 요 정도. 여기 1차, 진영읍 1차 상권, 여기 2차 상권, 그리고 업사무소 상권, 그리고 진영 1차 상권, 그리고 장복 상권, 그리고 마지막에 휴먼빌 상권, 그리고 여기가 장등 상권이지요. 장등 상권은 요 세 개가 되지요. 세 개가 여기 세 개가 됩니다. 장등 상권은 요 세 개가 장등 상권입니다. 세 개가. 그리고 해당 필지는 여기입니다. 여기 진영병원 바로 옆에 보면 돼 있죠. 해당 필지가 여기입니다. 여기 됩니다. 자, 해당 필지입니다. 여기가 해당 필지. 자, 왜 해당 필지가 좋으냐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진영의 메인 상권이 바로 여기거든요. 위에거든요. 여기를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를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가 진영의 메인 상권이란 말입니다. 제1차 상권이란 말입니다. 그 옆에 연접되어 있는 상권이다. 대지라. 기똥차지요. 앞으로 진영의 여기가 바로 저 우리마트 2호점 라인이고, 이게 진영병원 라인입니다. 이 두 군데가 상업지역으로서 발전할 것 같습니다. 왜 여기가 지금 평당 3천만 원 하거든요. 여기가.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그래서 신축 건물이 들어서기 힘들고 기존에 있던 건물로 유지하는 형편이거든요. 그런데 여기하고 여기는 1번하고 2번은 굉장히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높다. 무엇이든 개발이 가능하다. 거기 나와 있는 메인 상권 안에 딱 들어가 있는 대지입니다. 그래서 기똥차고 상태도 좋고 건물 뭐를 지어도 됩니다. 지금 <clears throat> 여기거든요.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진영, 여기 보면은 진영병원, 그리고 삼정약국, 그리고 타이어로드, 뭐 퍼펙트 정비공사, 여기가 차가 굉장히 많이 다닙니다. 의외로 차가 많이 다닙니다. 이쪽보다 차가 여기 더 많이 다니거든요. 그리고 버스 정류장 두 군데 있죠. 그렇게 발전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이쪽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도 좋은데 일단은 제 나와 있는 물건은 이쪽이기 때문에 이쪽을 좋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여러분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상가 건물 신축용 토지입니다. 진영 메인 상품 부근입니다. 김해 진영읍 진영리에 한 필 치고 지목은 대지고 개별공시는 79만 7,200원입니다.
도시지역 제2종 일반 주거지역, 타 용도는 가축사육 제한지역, 상대보호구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입니다. 건폐 용적률은 60에 220%, 방향은 동향이고 도로는 국유지고 건축허가는 건축 가능합니다. 세부 내용에서 진영읍 진영리 진영병원 부근필지입니다. 진영읍 상가건축용 토지입니다. 상가건축용 토지. 그 다음에 진영읍 메인 상권 상권 바로 부근 필지입니다. 메인 상권 연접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해당 토지 정보입니다. 595제곱미터 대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상업용 개인, 소유는 개인이고 2015년 10월 23일 주소지 변경되었습니다. 중로 한면 평지 정방형입니다. 정방형입니다. 그리고 토지 이용 계획에서 도시지역 제2종 일반 주거지역, 그 다음에 접하면 중로 2류 폭 15m 20m, 그 다음에 기타 법률 상대보호구역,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공장설립 승인지역, 가축사육 제한지역입니다. <clears throat> 건축정보는 595제곱미터, 그래서 60% 나오면은 357, 그럼 평수로는 108평, 용적률 220%니까 338제곱미터 그 정도 나옵니다. 785.4 제곱미터, 388.1 나옵니다. 건폐 용적률 60에 220%, 이거는 뭐 볼 거 없을 것 같고, 여기 층수 제한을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1.5m 높이 제한이 있지요. 물론 뒤쪽에 이제 대지 경계선으로 경사면을 줘야 된다는 건 맞는데, 여기 보시면 제2종 일반 주거지역 공동주택 층수 30층 미만까지 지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고층을 지어도 된다는 말이죠. 개별 공시가 79만 7,200원입니다. 공시가도 세지요. 여기 보면 79만원, 71만원, 65만원, 61만원, 51만원입니다. 해당 필지입니다. 여기 필지 정방향으로 생겼죠. 그리고 뒤에 땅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미개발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주차장을 확보를 할 수 있는 땅입니다. 여기는. <clears throat> 여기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 여기는 지적 도면을 표시하는 겁니다. 해당 정면을 비춰놓은 겁니다. 측면입니다. 여기는 이쪽에 빠져나가는 길에서 주변 거래, 가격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대지 기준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2017년 11월 28일 날 제곱미터당입니다. 제곱미터당 120만원이 거래됐습니다. 여기도 2015년 6월 2일 날 제곱미터당 324만원. 그리고 12년 10월 17일 날 제곱미터당 299만원. 이거는 상승 전이겠지요. 15년, 17년, 12년입니다. 그렇게 이게 가격이 상승 전이란 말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거는 연면적 기준이니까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매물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물은 595제곱미터. 지적 공부상에 나와 있는 겁니다. 180평입니다. 평당 1000만원 하신답니다. 그래서 17억 원입니다. 17억 원.
가격이 굉장히 싼 겁니다. 대지 기준으로. 왜 그러냐면은 거기서 조금만 더 들어간 메인 상권에 지금 지가가 도로변 메인 상권 도로 지가가 평당 3천만 원입니다. 3천만 원. 그럼 여기 1천만 원. 말이 안 되죠? 굉장히 싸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건물을 지어도 되고 몇 층을 지어도 됩니다. 엘리베이터까지 지어도 되고 뒤에 땅을 사가지고 주차장 확보를 하셔도 될 것 같고 여러 가지로 활용 가능하고 이용 가능한 측면이 굉장히 높은 땅입니다. 보수 및 세금 등을 말씀드리면서 보수는 800만 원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취득세는 1600만 원 정도 나옵니다. 건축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뭐 저희 명함입니다. 저희 사무실 공시품 등록 정보입니다. 저희 사무실의 간단한 위치 정보입니다. 이상으로서 브리핑을 마치면서 안녕하십니까. 레일파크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오늘은 땅을 보러 나왔습니다. 현황은 대지인데 여기 부산카 있지요. 바로 옆에 있는 이 땅, 요 땅 바로 땅 네모 반듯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구조물을 1차적으로 지어놨습니다. 1층만. 2층, 3층 올리려 했는데 작은 때문에 못 올리고 지금 에어컨하고 알톤 자전거 방이 들어와 있는 이 건물 한 180평 정도 되고 건평이란 나머지 정보는 사무실에서 브리핑 자료 서로 대신하겠습니다. 이 건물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가격이 비싼 데거든요. 나머지 거는 입지 조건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